않더라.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보다 짧은 사랑아, 속절없는 사랑아, 마지막 선물 잊어주리라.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.
<laughs> 네, 합격이십니다.
네.
심사평 좀 부탁드립니다.
저 노래는 저도 참 좋아하는데 어, 노래방 가면 저 노래 부릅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립스틱 짙게 바르고.
예.
빨간 립스틱을 바르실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 홍 대표님께서 불러주셔야 되는데 역시 심사를 원 대표님께서 해주십시오.
예, 저 노래는 가사가 좋아서 제가 가끔 부르고 있습니다.
어떤 제목의 노래죠?
인생입니다. 가사가 좋아서 가사를 읽어보면 가사가 참 좋습니다.
자, 부탁드리겠습니다.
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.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 해봐야지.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돌릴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
네, 지금 아직 상황이 종료되지도 않았는데 무슨 노래냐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이 세 분이 불러준 노래가 국민께 드리는 사과로 여러분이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세 분이 앞으로 이 합의한 내용을 잘 신의를 가지고 지켜서 정말 협의를 하고 사이좋게 잘 정치를 하실 거라는 맹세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그렇게 생각되겠습니까?
네네.
예.
네. 넥타이 좀 주세요.
대답해야지, 대답.
네.
대답 안 해.
<laughs> 자, 오늘 저에게 맡기신 홍 대표님 넥타이시고요.
예, 예.
그리고 권 대표님 넥타이고, 이건 제 겁니다. 자, 이제 넥타이를 매시고요.
매요?
국회에 들어, 지금 안, 안 매셔도 됩니다. 이제 조금 이따 매시고요.
넣, 넣었다가?
어, 국회에 들어가셔서 지금 이 순간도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을 우리 국민들에게 힘이 돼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한 말씀 홍 대표님서부터 말씀해 주십시오.
경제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나라도 어렵습니다. 저희들이 힘을 합쳐서 국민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그리고 잘 살 수 있도록 정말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올 겨울이 유난히 춥고 긴 겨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봄이 옵니다. 우리는 봄을 우리 국민의 뜻을 모아서 만들고 또 그 일을 하는 일에 우리 국회가 정말 함께 대화하고 토론하고 합의를 해서 잘 이끌어 나가는 것이 봄을 앞당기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예, 국민 여러분 얼마나 고생 많으십니까? 저희 정치인들이 열심히 하는 것은 칭찬해 주시고 못하는 것은 꾸짖어 주십시오. 항상 저희들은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들에 가까이 감으로써 국민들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갑자기 어느 한 정치인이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. 이번 사태에서 여야는 모두 패배자이고 또 누가 승리자다, 패배자를 떠나서 지금은 국민께 석고 대제해야 될 때라고 한 말입니다. 정말로 국민이 무서웠으면 여야가 지금 같은 사태를 만들지는 않았을 겁니다. 하지만 저는 말씀을 나누면서 정치도 즐거울 수 있다는 희망을 받습니다. 이 세 분의 정치 지도자들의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정말 정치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
잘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홍준표, 원혜영, 권선택 이 세 분의 어깨 위에 국민의 앞날이 걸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부디 싸움 속에서, 경쟁 속에서 희망을 줄 수 있는 정치를 이천구 년에는 정말 기분 좋게 우리 국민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큰 기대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오늘 이 스튜디오를 나가시기 전에요, 세 분이 다정하게 노래 한번 해주시고요. 그리고 오늘 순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따라 부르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멋들어진 친구, 내 오랜 친구야. 언제라도 그곳에서 껄껄껄 웃던 멋들어진 친구, 내 오랜 친구야. 언제라도 그곳으로 찾아오라던 이왕이면 더 큰 잔에 술을 따르고 이왕이면 마주 앉아 마시자 그랬지. 그래 그렇게 마주 앉아서 그래 그렇게 부딪혀보자. 가장 멋진 목소리로 기원하여마 가장 멋진 웃음으로 화답해줄게. 오늘도 목로주점 흙바람 벽엔 삼십 초 백열등이 그네를 탄다. 월말이면 월급 타서 로프를 사고 연말이면 적금 타서 낙타를 사자. 그래 그렇게 산에 오르고 그래 그렇게 사막에 가자. 가장 멋진 내 친구야 빠뜨리지 마. 간다스의 연필과 노트 한 권도 오늘도 목로주점 흙바람 벽엔 삼십 초 백열등이 그네를 탄다.